자, 다음 순서로 과거 주식 시세를 다운로드하는 API인 DsCbo1.StockWeek라는 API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PI는 사용하는 방법은 이 API는 기본적으로 일회성 시세조회 API이기 때문에 이전에 배웠었던 block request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API를 사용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우선 첫째, API를 load하고 네, load하는 거는 이전에도 늘 말씀드렸듯이 win32.client.dispatch 함수를 이용해서 API를 load하고 우리가 조회하고자 하는 품목을 설정하고 품목 설정은 set input value 함수를 이용합니다. set input value의 두 번째 인자로 품목 코드, 주식 코드나 뭐 ETF나 뭐 코드를 두 번째 인자를 넣어주고 세 번째로 block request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저쪽 서버에 우리가 원하는 종목의 시세를 과거 시세를 조회하는 신호가 전달이 됩니다. 다음에 저쪽 서버에서 우리 쪽으로 자료를 넘겨주면 get header value에다 1을 집어넣어서 get header value 함수를 호출을 하면 저쪽에서 우리 쪽으로 보내준 자료에 이 레코드 개수를 return합니다. 그 레코드 개수를 가져와서 그 레코드 개수만큼 루프를 돌면서 get data value 함수를 실행해서 자료를 추출합니다. 다시 한번 순서대로 정리해보면 API를 load하고 품목을 설정하고 block request 함수로 서버에 요청을 하고 서버에서 자료를 보내주면 그 자료가 개수가 레코드 개수가 여러 개로 복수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 get header value 1을 집어넣은 get header value 함수를 호출해서 레코드 개수를 반환받고 그 레코드 개수만큼 루프를 돌면서 get data value 함수로 데이터를 추출하는 그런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코드를 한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의 과거 주식 시세를 를 다운로드하는 API는 price history라는 클래스 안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price history라는 클래스 안에 구체적으로 request history 함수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API를 load하는 과정, 여기에서 설명했듯이 API를 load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여기서는 클래스 안에서 API를 load하지 않고 전체 프로그램 시작 부분에서 load하도록 해놨습니다. 쭉 따라 올라가시면 네, 여기 있죠. win32.client.dispatch 함수를 이용해서 dscbo1.stockweek 라는 API 객체를 load해서 g object stock week라는 변수에다 집어넣어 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클래스에다가 객체를 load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프로그램 앞부분에 집어넣는 방법이 있는데 클래스 API를 클래스가 실행될 때마다 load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은 클래스 안에다 집어넣고 그렇지 않고 프로그램 실행될 때 한 번만 해도 되는 것들은 이렇게 프로그램 앞부분에 집어넣어서 글로벌 변수, 전역 변수로 이렇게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프로그램 앞부분에다가 정의를 하고 프로그램 앞부분에 load를 해서 글로벌 변수, 전역 변수에다 집어넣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PI를 load하고 이 밑에 과정은 이제 지금 통신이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이 부분은 필수적인 과정이 아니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 그때 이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품목을 설정하는 함수인 setInputValue, 이쪽에 와서 보면 setInputValue로 품목 코드를 설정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load한 그 API 객체를 가져와서 그 객체를 통해서 setInputValue 함수를 호출해서 두 번째 인자로 종목 코드를 넣어주면 우리가 원하는 상품 코드가 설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쪽에서는 이제 self request comm이라는 함수를 별도로 따로 이제 정의해 줬는데 이거는 request comm이라는 함수를 따로 정의해 줘도 되고 같이 붙여도 되는데 프로그램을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부분을 나눠서 다음 단계인 block request를 하고 하는 단계를 별도의 함수로 따로 구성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request comm은 우리가 API 객체를 인자로 받아서 이 object라고 되어 있는 건 API 객체입니다. API 객체를 인자로 받아서 API 객체에서 block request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상태 체크하는 과정을 한 번 더 거쳤습니다. 이 부분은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다음에 get header value를 이용해서 우리가 받은 데이터들의 레코드 개수를 반환받습니다. 여기서 레코드 개수는 시세 데이터처럼 하루치 데이터가 아니라 여러 달 30일이 될 수도 있고 60일이 될 수도 있고 뭐 1년치 데이터가 될 수 있는데 하나의 데이터가 아니라 복수의 데이터를 받을 때 이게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데이터베이스 레코드처럼 여러 여러 줄의 데이터를 받았을 때 그 여러 줄의 데이터를 받을 경우에 그 데이터가 몇 줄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우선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 우선 몇 줄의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함수가 getHeaderValue에 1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함수는 그 레코드의 개수를 반환해 주게 되고 그 레코드의 개수만큼 루프를 돌면서 반복적으로 get data value 함수를 실행해 가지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자료를 추출해냅니다. 그래서 get data value에다 두 번째 인자값에다가 레코드의 번호를 집어넣어주고 각자 구체적인 값들 일자, 시가, 고가, 저가는 첫 번째 인자의 숫자를 바꿔줌으로 인해 가지고 구분해주고 그래서 자, 이렇게 get header value를 이용해서 가져온 레코드 개수를 가지고 루프를 돌면서 get data value 함수로 구체적인 값들을 추출해냅니다. 자, 여기서는 뭐 날짜, 시가, 고가, 저가, 거래량 등의 자료를 레코드 개수만큼 루프를 돌면서 구체적인 값들을 추출해냅니다. 자, 여기서는 가져온 값들을 프린트 함수를 가지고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DsCbo1.StockWeek라는 API 객체가 과거 주식 시세를 다운로드하는 API인데 dispatch 함수로 load하고 set input value 함수로 우리가 원하는 품목을 설정해주고 block request 함수로 일회성 조회를 실시하고 다음에 get header value에 1을 집어넣어서 우리가 받은 데이터의 레코드 개수를 구하고 그 구한 레코드 개수만큼 루프 반복문을 돌면서 get data value 함수를 이용해서 자료를 추출해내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API 메뉴에 들어와서 과거 시세 데이터를 가져오는 메뉴인 Get History Data 메뉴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과거 데이터, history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가져온 데이터들은 일자, 시가, 고가, 저가, 종가, 그리고 여기 종가라고 되어 있는데 종가가 아니고 전일 대비 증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래량 이런 데이터를 성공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렇게 과거 시세 데이터를 가져오는 API를 한번 실행해서 가져온 값을 출력해보는 과정을 한번 실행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인 MySQL이라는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 자료를 조회하고 업데이트하고 가져오는 패키지인 mysql.connector 패키지를 설치하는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로 들어가서 Settings로 들어갑니다. 이전에 패키지 설치하는 과정을 여러 번 해봤었죠. 자, 이렇게 우리가 설정한 인터프리터, 아나콘다 인터프리터, 이렇게 녹색 아나콘다 표시가 나오고, 그다음에 인터프리터가 설정되어 있고, 요 밑으로 우리가 설치한 패키지들의 리스트가 쭉 나온다. 자, 여기에 저는 이미 한번 설치해 놨기 때문에 MySQL 다시 커넥터 다시 python이라는 패키지가 이렇게 뜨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이 패키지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패키지가 여기에 이렇게 리스트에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때 설치하는 방법은 이 플러스 표시를 누르고 플러스 표시 안에 들어가 보면 저기에 설치 가능한 패키지 리스트가 나옵니다. 이 설치 가능한 패키지 리스트에서 MySQL QL 쳐보면 mysql-connector-python 이라고 하는 패키지가 나타납니다. 사실 MySQL 데이터베이스는 이 커넥터, 이 패키지를 이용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요 밑에 있는 패키지들을 이용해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많이 사용해서 익숙한 MySQL 커넥터라는 패키지를 사용했지만 지금 현재로는 실제로는 요 밑에 PyMySQL이라는 패키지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로 처음에는 이 MySQL 커넥터라고 되어 있는 패키지를 이용해서 사용해보고 다음 기회 있으면 밑에 있는 다른 패키지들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패키지를 선택하고 install packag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MySQL 커넥터 패키지는 이 python으로 작성된 게 있고 C 언어로 작성되어 있는 게 있는데 C 언어로 작성된 것이 속도는 빠른 것으로 알고 있는데 버전이 낮기 때문에 혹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이 동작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MySQL-Python이라고 해서 python으로 작성된 패키지를 설치하도록 하십시오. 자, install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적으로 여기에 설치가 되면 패키지 MySQL connector python installed successfully 이런 메시지가 뜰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패키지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거고 저와 같이 여러분들도 여기 설치된 패키지 리스트 안에 mysql-connector-python 이 패키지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나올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python에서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수 있는 드라이버 역할을 하는 패키지를 정상적으로 설치한 게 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다운로드한 데이터를 mysql.connector 패키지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업로드하고 조회하고 또는 변경하는 그런 과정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는 이렇게 커넥터 패키지를 설치하는 것까지 하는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